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과제는 깐풍기입니다. 요구사항에 보면은 닭은 뼈를 발라낸 후에 사방 3cm를 사각형으로 썰어야 되고요. 닭은 튀기기 전에 튀김옷을 입혀야 됩니다. 채소는 0.5 곱하기 0.5를 썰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닭이 있고요. 대파, 마늘, 생강, 달걀, 피망이 있겠습니다. 양념으로는 후추, 소금, 설탕, 녹말, 청주, 식용유, 간장, 식초, 참기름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은 요거 좀 분리해 놓고요. 달걀은 좀 따로 놔놓고요. 자, 피망, 0.5cm. 자, 잘라봅니다. 자, 홍고추 0.5cm. 0.5cm. 대파 0.5cm. 생강 다지고요.
자, 마늘 다지고. 자, 닭을 손질해 볼 건데요. 왜 깐풍기는 왜 깐풍기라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그 바람에 다 날아가 간장 소스가 닭에 딱 달라붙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소스에는 녹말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거를 잘 알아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시험 쳐보면은 간혹 가다가 녹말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녹말물을 하지 않는다. 간장 소스에만 졸인다는 것, 그거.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뭐냐 할 것 같으면은 그 간장, 그 소스가 흘러늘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 간장이 흘러늘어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간장이 닭에다가 다 올라붙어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닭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자, 닭을 자 이렇게 살이 튀어나오는 쪽을 이렇게 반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힘줄 조금 발라낼게요. 자, 사방 3cm 잘라봅니다.
자, 닭에다 밑간합니다. 소금 약간 하고요. 간장은 하면은 타거든요. 그래도 조금만 넣을게요. 간장 조금만 넣고 청주 넣어주고, 청주는 한 테이블 정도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걀 넣고요. 한 스푼 정도 넣으면, 자, 이렇게 밑간 해줍니다. 기름 좀 올려놓고요. 자, 그러면은 녹말가루는 우리가 오늘은 앙금은 안 넣고 마른 전분, 마른 녹말가루 넣을게요. 요렇게 닭고기만큼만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가루가 좀 많으면은 물을 약간 넣어가 반죽할 거거든요. 예. 자, 이렇게 반죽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젓가락을 넣어보면은 거품이 막 올라오거든요. 아직까지는 안 올라오네요. 자, 거품이 올라옵니다. 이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3cm 정도 되도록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어야 돼요. 이렇게.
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물 2큰술, 식초 1큰술, 간장은 볶을 거니까 설탕 1큰술 이렇게 해놓고요. 간장은 향을 좀, 짠맛을 좀 날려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나눠 하고, 자, 후추 좀 넣어주고 이렇게 소스를, 오늘은 그거 소스에 녹말 들어가지 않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노릇노릇하게 튀겨냅니다. 자, 마지막 튀김.
자, 튀겨냅니다. 기름 좀 한쪽에 좀 치워놓고요. 팬에 기름 한 스푼 넣고요. 자, 마늘, 생강, 대파 먼저 볶아줍니다. 자, 간장 2스푼, 2스푼, 한 스푼 내지 한 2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청주 한 스푼. 자, 먼저 이렇게 향을 좀 내줍니다. 자, 파란 거는 조금, 일부는 조금 남겨놨다 놔둬. 자, 후추 좀 넣고요. 자, 소스 물 만들어 놨는 것, 물 2스푼, 식초 하나, 설탕 하나 넣어줍니다. 자, 좀 졸여줍니다. 자, 자, 이렇게 골고루 소스를 발라줍니다. 깐풍기는 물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참기름 넣고요. 한 티스푼 뭐 넣어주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물기가 없어야 돼. 풍! 바람에 다 날려가지고 기름 닭이라는 뜻이었죠. 그러면은 물기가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깐풍기는. 깐풍기 완성입니다.